색다른 관점과 따뜻한 시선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전북 cbs 사람과 사람.
전직 보좌관이 들려주는 여의도 찐세계 최고의 보좌관, 오늘도 고상진 전 보좌관, 최영호 전 비서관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오늘 도당위원장 경선 소식부터 짚어봐야겠죠. 오늘 오전 경선 결과 김성주 의원이 승리를 했는데요. 워낙 박빙의 승부였다고 합니다. 이 고상진 보좌관님께서 결과를 요약해 주신다면?
<laughs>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오십일 대 사십구로 예, 그렇게 이제 결정이 됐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지난번에 이상직 의원께서 단독으로 출마할 무렵에 어, 김성주 의원님의 어떤 강력한 출마 의지를 꺾게끔 만들었던 주변의 정치적인 그 의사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근데 그분들이 반 김성주 의원 쪽에 서가지고 이번에 이원택 의원 쪽을 많이 지원한 걸로 액면상으로 놓고 보면 그게 이제 표가 나는데, 그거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대의원과 권리당원의 이제 득표수를 보면 되는데, 대의원에서는 이원택 의원이 앞섰습니다.
음. 네.
그런데 권리당원에서 김성주 의원이 앞서가지고 오십일 대 사십구라는 그런 절묘한 그런 <laughs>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결과를 아주 머릿속에 쏙 들어오게 요약을 해주셨는데요. 김성주 의원으로서는 체면치레를 했다고 볼 수 있나요? 최영호 음, 비서관님?
아유, 체면 치레가 아니라 이거는, <laughs> 이거는 본인으로서는 사실은 지는 선거를 이긴 거라.
네. <laughs> 네. 아, 네.
예, 지금 뭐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재선 의원 대 초선 의원이니까 재선 의원이 되지 않겠냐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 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오십일 대 사십구고 대의원에서 육 대 사예요.
네.
아, 대의원에서 오십오 대 사십오.
네.
그러니까 이원택 후보가 오십오 퍼센트, 예, 그리고 김성주 후보가 사십오 퍼센트 얻었고, 그 다음에 이제 권리당원에서 좀 낙승을 해서 육 대 사로 이기긴 했는데, 사실 권리당원에서 그 대의원과 그렇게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오십오 대 사십오. 음.
일종의 조직표라는 거죠. 조직표에서는 대의원 정도로 낙승할 것이라고 아마 이원택 후보 측은 생각을 했을 텐데, 일종의 위기감이, 전북 정치의 위기감이 좀 작동을 했다고 보여요.
아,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송하진, 김윤덕 이, 이 좀 오래된 이제 행정권력과 전북 운동권, 전북대 운동권 어떠한 세력이 이 전북의 어떠한 정치까지 지금 헤게모니를 잡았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뭐 이번에 사람들이 이제 뭐 권리당원들도 <laughs> 예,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laughs> 아, 네.
예.
바로 이어서 또 질문을 하면 권리당원에서 김정, 김성주 의원이 앞섰고 대의원에서 이원택 의원이 좀 앞섰으나 어쨌든 김성주 의원이 조금 더 득표를 한 결과인데요.
예.
표심이 의미하는 바가 조금 얘기해 주셨는데.
예, 아까 이제 위기감이죠.
네, 네.
예, 전북 정치가 이래선 안 된다.
안 된다.
예.
네. 그러면 이제 고상진 전 보좌관님께 이번 경선이 이낙연, 뭐 정세균 대리전이라는 말도 나오던데요.
예.
경선 결과의 뒷배경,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행간을 짚어주신다면?
어, 좀 전에 우리 저 최영호 변호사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김성주 의원은 사실은 이제 정세균 현 총리 쪽하고 가까운 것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는 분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낙연 의원 대 정세균 총리의 대리전이다.
음.
이렇게 하마 아니 좀 그 호사가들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어, 엄밀히 말씀드리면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 어, 우리 전라북도에서 지금 현재 정치, 제도 정치의 주류를 점하고 있는 분들이 학생운동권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너댓 명, 대여섯 명의 학생운동권들이 이번에 이원택 후보를 지지했던 것으로 이렇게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거고 분석이 되는 거고, 나머지 이제 초선 의원 또 관료 출신들은 어, 좀 더 안정적이고 순리적이고 명분을 더 중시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 김성주 의원을 지지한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질문한다면 워낙 경선이 치열했던 탓에 벌써 뭐 후유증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뭐 앙금이 남아서 원팀 해체 수준이다 하면서 뭐 전북 정치 영향력 감소 뭐 이런 걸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데요. 이런 경우 막후에서 어떤 식의 조율이 있을지도 사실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이번 경선, 이번 전당대회 그 결과를 놓고 이천십오 년도 유성엽 의원하고 이상직 의원이 그때 붙었을 때 그때가 그대로 데자뷰가 보이더라고요.
네.
그건 뭐냐면 당시에도 어, 많은 의원들이 이제 이상직 의원을 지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도 똑같은 유사한 결과였어요.
음.
그때 대의원은 이상직 의원이 이겼는데 권리당원에서 유성엽 의원이 이겼거든요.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유성엽 의원이 도당위원장에 선출이 되셨는데 그 이후에 이제 보여지는 여러 가지 일련의 행동들이 어, 위기를 돌파하고 위기를 극복하고 전라북도의 정치적 위상을 좀 높였어요.
네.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게 이제 유성엽 의원의 리더십이고 정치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김성주 의원께서 이번에 조금 실책을 많이 하셨어요. 뭐냐면 이상직 의원이 출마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본인이 접지를 않았어야 돼요.
네.
그것은 본인이 왜 도당위원장을 출마해야 되는지에 대한 소신이 분명했다라면 그때 접지 않고 분명히 경선을 감수했었어야 됩니다.
음.
근데 막판에 조금 석연치 않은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석연치 않은 그런 현상으로 어, 김성주 의원이 등록을 포기했어요. 거기에서 조금 실책을 했었는데 저는 이번 기회에 김성주 의원이 도당위원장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 지도자의 반열에 오르는 첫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좀 분열된 모습들을 수습하고 또 좀 더 어, 어떤 미래 지향적인 그런 쪽으로 승화를 시킨다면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가 하면 이 민생당 유일의 전북 지역 기초단체장이었던 유기상 군수가 탈당을 했습니다. 이 사전에 예상했던 행보였는지 우리 최영호 전 비서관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시죠.
탈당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상황이죠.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예, 그리고 도당 위원장님께 <laughs> 여쭤보시는 게.
네. <laughs> 그런가요? 그럼 우리
아, 저 막중한 지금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저 또한 어떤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심각한 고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 민생당 소속의 자치단체장 두 분이 계셨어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laughs> 네. 네.
정헌율 익산시장님하고 유기상 고창 군수님.
네. 네.
그 두 분들이 이 년 전에 당선될 무렵만 하더라도 굉장히 힘든 싸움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민주당 돌풍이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돌풍을 뚫고 어, 당선이 되셨던 만큼 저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음.
그래서 아, 지역적으로도 탄탄한 그런 기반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 민생당으로서의 어떤 정치적인 부담보다는 직접 유권자들에게 심판을 받고자 하시는 그런 정치적 선택을 하셨다라고 보고 어, 빨리 우리 민생당이 지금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아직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만 구월 말 시월 초에 뭐 전당대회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예, 어떤 걱정 많습니다.
음. 네. 걱정이 많아 보이세요. <laughs> 네.
<laughs>
중앙정치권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유월 첫 주 이후 두 달 만에 십육 퍼센트나 빠진 수치인데요. 조국 사태 이후 최대의 위기라고 봐야 하는지 우리 먼저 최영호 전 비서관님부터.
음, 네.
네.
지금 이제 삼 년 삼 개월쯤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삼 년 삼 개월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전 정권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찾아봤어요, 저도.
네, 네.
박근혜 정권 때는 삼 년 삼 개월이 한 이천십육 년 오월쯤 될 거예요.
음.
그때 이제 긍정평가가 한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명박 정권은 이천십일 년 한 오월 정도로 긍정평가 이십칠 퍼센트.
네.
그리고 노무현 정권 때는 한 삼십 퍼센트.
네.
이렇게 한 삼 년 삼 개월 차가 나왔는데 지금 문재인 정권 삼 년 삼 개월 차에 한 사십 퍼센트 나오는 건 엄청 잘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네요.
예, 엄청 잘 나오는 거고, 사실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문재인 정권은 뭐 다 좀 마음에 안 들어도 북한하고는 잘 됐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사실은, 어, 이, 일, 일보 전진을 한 것 같았는데 이 보 후퇴를 한 상황 같거든요, 지금 상황은요.
또 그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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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뭐 하나 똑 집어서 지금 뭐 잘 됐다 좋다라고 할 게 없고, 정치적으로도 보면은 뭐 이상하게 수사권 얘기하고 뭐 검경 얘기하면서 무슨 법무부 장관의 <laughs> 직접 수사 뭐 무슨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게 이런 용어 자체가 굉장히 지금 나온다는 것 자체가 안 좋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실제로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사십 퍼센트 나온 건 뭐 아주 늦은 감이 있다고, <laughs> 늦은 감이 있다고 보여져요.
네. 상당히 잘 나온 거다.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럼 우리 <laughs>
저는 조금 이거를 위험한 그 신호로 받아들여야 된다, 현 정권에서.
네.
왜 그러냐면 과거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이 정부 때는 튼실한 대안 세력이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빠지는 지지율을 흡수할 수 있는 대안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빠졌다라고 저는 보고, 지금은 뭐냐면 어, 현 민주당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대안할 수 있는 대안 세력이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적폐 세력으로 인식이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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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하지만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적색경보로 봐야 된다는 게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통합당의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네.
많이 올랐죠?
이건 참 역설적이죠.
<laughs> 네, 네.
이, 이거는 뭐냐면 국민들이 서서히 적폐 세력으로서의 미래통합당의 이미지가 아니라 대안 세력으로서의 미래통합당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사십 퍼센트는 마지노선이다. 심리적 마지노선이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심리적 마지노선.
네.
아무튼 네, 더 지켜봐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최근에 이제 부동산 문제가 너무 어쨌든 이슈로 계속 올라오잖아요. 지지율은 얼마까지 <laughs> 내려가실 것으로 보시는지, 뭐 또 레임덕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 분기점은 어느 정도인지 우리 각각 좀 얘기를 해주실래요? 먼저 최용호 전 비서관님.
저는 지금이 그냥 분기점이라고 보여지고, 음, 사실 저는 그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지금이. 네네.
저는 이천십육 년 당시에 그때 누가 그랬죠.
네.
누가 하여튼 어떤 정치인이 그랬어요. 저기 뭐, 뭐 나라 팔아먹어도 박근혜는 삼십 퍼센트 나올 것이다.
네.
아니에요. 국민들이 명확해요. 국민들은 굉장히 똑똑하고 국민들은 어떻게 보면 정치인보다 한 발 앞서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아마 반대편, 문재인 정부의 반대편에서는 그 얘기 할 거예요. 뭐 대가리가 깨져도 이제 <laughs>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올 것이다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이 정도 상황이라고 보면 좀 언젠가는 내려갈, 내려갈 지지율로 내려간다고 보여져요.
네. 네. 더 내려간다.
예, 그리고 예, 어디까지일지는 제가 뭐, 예, 모르겠지만, 예.
네. 모르겠지만. <laughs> 네. 우리
제가 심리적 마지노선을 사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그 적색 경보의 이유가 지금 현 정부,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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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을 믿고 계속 지금 일방 독주를 한다라면 저는 다음에 얼토당토하는 선거 결과로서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음. 음.
그렇게 생각이 돼요.
네.
그 정도로 어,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부분을 아마 여당에서도 지금 충분히 깨닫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도 어쨌든 삼공사공 진보층이나 호남이 버티는 사십 퍼센트가 꽤 견고하지 않나요?
아, 근데 호남에서도 지금 미래통합당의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네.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정서적으로는.
그렇군요.
뭐 제 주위에서도, 주위에도 사실 얘기해보면 제가 힘들었어요.
네. 네.
워낙 이제 강고한 우리 문재인 정부, 정부에 대한 지지자들이 많은데 요새 와서 그 얘기를 해요.
<laughs> 왜요? 아, 네. 네.
저한테 몰래 와가지고 사실 공개적인 자리에서 못하고 <laughs> 다른 사람 있는 자리에서도 못해요.
네. 네.
몰래 와서 저한테 아, 생각해보면 형 말이 좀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
네.
<laughs> 아, 전에는, 전에는 이렇게 가까이서 얘기해보면 막 너는 네가 적폐냐 막 저한테 너는 도처애구다 막.
<laughs> 뒤에서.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은 왜 이제 그렇게 몰래 와서 그런 얘기를 할까요?
예. 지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집값이에요.
아, 집값.
예. 사실 집값을 뭐 잡는다 했는데 지금 상황을 보면 인과관계예요.
네. 네.
정부의 정책은 집값을 올리는 정책으로 인과관계가 성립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거기에 대한, 그러니까 제 주위의 사람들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그냥 회사 다니는 사람들인데 굉장히 박탈감도 심한 것 같아요.
음. 음.
그 부분에 있어서.
음. 그러니까 좀 뉴스의 영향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부동산 가격 맨날 나오고 하니까 스트레스도 받는 것 같고 집 한 채 없는 사람한테는.
아니, 그 아니에요. 저기 보면은 정권 초에 집값 가만히 있었는데 집값 잡겠다고 나섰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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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싸다고 정부에서 그렇게 뻥뻥 찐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까?
예.
아무튼 네. 이런 가운데 이 그 뭐 어쨌든 비서실장 수석들이 전원 사표를 냈어요. 뭐 그것도 부동산 문제와 연결, 연계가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인사 통해서 돌파구를 좀 마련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좀 의아한 게 정책적 실패에 의한 인사 문제라면 정책실장이 책임을 져야 될 문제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비서실장이 지금 총대를 맸어요. 이것은 어떤 정책 실패에 대한 부분을 초월해서 전체적으로 정무적인 감각까지 전부 다 동원이 돼서 어떤 총체적인 국면 전환을 지금 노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영호 비서관.
아, 이제 지지율이 낮아지면 사실은 이제 내부가 아닌 이제 외부에서 찾아야 돼요.
네.
예전에 박근혜 정부도 막판에 좀 그랬죠.
네.
뭐 한광옥 비서실장이 들어오고 했었죠. 그러니까 우리 코어한 내부 핵심 인력이 청와대를 차지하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이제 좀 맡겨놓겠다.
네, 네, 네. 음.
그리고 함께 하겠다라는 신호를 줘야 되는데 이 신호를 줘야 될 사람이 사실 호남밖에 없어요.
음.
호남 출신 인사들밖에. 그럼 호남 출신 인사들이 누구냐? 예전에 떨어져 나간 국민의당 인사들.
네.
이분들밖에 없는데 이분들은 사실은 가능성이 있어요. 들어갈 가능성이. 이분들 외에는 사실은 이 정권 말이 다가오는 이 청와대 정권 열차에 올라타려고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사실은 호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민주당에 같이 들어가도 뭐 얼마든지 이제 당선 가능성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데 얼마나 갈지는 사실은 좀 미지수죠.
음.
예.
그렇군요. 후임으로 지금 뭐 양정철 등 핵심 측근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어떤 인물을 구원투수로 기용해야 할까요? 정말 어려운 질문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도.
<laughs> 좀, 좀 전에 최 변호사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제 대통령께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지금이 이제 임기 중반기고 굉장히 중요하고 타이트하게 국정을 끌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본인의 측근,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양정철 씨 같은 분들, 최고 핵심 측근들을 비서실장으로 기용을 할 것이고, 그게 아니고 지지율 하락을 좀 더 반등시킬 수 있는 모멘텀을 잡고 통합과 새로운 어떤 그런 어, 다음 정권을 재창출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한다라는 데 의미를 둔다면은 저는 호남 출신 중에서 누군가를 찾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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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음. 그래요. 양청, 양정철 씨 같은 분은 약간 사실 이제 저는 잘은 모르지만 댓글을 보면 되게 비판적인 댓글을 되게 많이 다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약간 동전의 양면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최측근이나 보수야당은 강한 거부감도 있고 뭐 누가 떠오를까요?
맞습니다.
한번 우리 해볼까요? 이름이라도 한번 말해보세요. <laughs> 떠오르는.
아유, 저 잘 몰라요, 그건. <laughs>
<laughs> 잘 아실 것 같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안 하시네요.
네.
자, 민주당과 통합당의 지지율 격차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차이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몰락했던 이 보수 부활의 신호탄인가요?
두 분 다 대답해 주세요. 먼저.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 국민들의 머릿속에는 미래통합당은 적폐 세력, 또 탄핵 세력, 탄핵 그 대상 그랬었는데 이게 이제 너무나 지금 현 정권과 여당이 일방독주를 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이제 새로운 생각을 갖는 거예요.
네. 네.
아무리 그래도 누군가는 있어야 되겠구나.
음.
대안 세력이 있어야 되겠구나 해서 바라보는 게 이제 다시 한번 통합당 쪽으로 눈길을 돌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어떠세요, 비서관님은?
음, 생각해보면 지금 이제 통합당이 백 석 정도예요.
네.
그러면 백 석이라고 하면은 백 석의 의미는 딱 하나거든요.
네.
그 개헌, 개헌 저지를 할 수 있는 이제 마지막 마지노선 의석을 가지고 있다는 거 딱 하나인데, 음, 좀 적은 것 같아요.
개헌. 음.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의석수를 얘기할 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백 석이 있고 하나는 백팔십 석이 있어요.
네.
백팔십 석은 뭐냐면은 우리가 그 국회 선진화법 얘기할 때 패스트트랙을 태울 수 있는 그 의석수가 백팔십 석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여당은 백팔십 석 의석을 가졌다고 백칠십 뭐 몇 석 얘기하는데 범, 범여권까지 따져보면 백팔십 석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음. 네네.
그럼 패스트트랙을 가질 수 있는 여당의 백팔십 석이 있고 지금은 헌법 개헌을 저지할 수 있는 백 석의 야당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지금 야당, 야당의 입장은 그거예요.
음.
야당은 어, 통합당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것도 못하네? 그냥 우리는 개헌만 저지할 수 있어 정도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천팔 년 총선에서 민주당 의석이 팔십일 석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민주당 의석이 팔십일 석, 석이었고 그때 한나라, 새누리당, 한나라당 의석이 백오십 석이 좀 넘었고 거기에 친반연대, 뭐 자유선진당, 그다음에 창조한국당, 무소속이 이십오 석이었고 뭐 이 정도 해가지고 그때도 이백 석이 좀 안 되는 정도로 이제 그, 그 범여권 의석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럼 그때 야당이 민주당이 뭘 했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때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우리가 동물국회라고 해요. 야당이 그때 여당에서 상임위원장이 두들겨서 법안 통과할 때 그때 방송법이랄지 에프티에이랄지 이럴, 이럴 때 이제 국회 점거가 있었고 그때 막 소화기로 문 부시고 뭐 폭력 사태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네.
그 그때 사실은 민주당이 팔십일 석으로 할 수 있는 극한의 치를 보여줬다고 저는 봐요. 사실은 백 석도 안 되는 의석수를 가지고 극한치를 했었다고 보는데 사실 그것도 안 돼요.
음, 네. 음. 네.
지금은 이제 국회 선 그때의 반사작용으로 국회 선진화법이 만들어졌고 우리가 지난, 지난 국회 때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제 무슨 뭐 막, 막 시위하고 했는데 그게 다 이제 형사 처벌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네네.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한다면 자기 의원직을 걸고 해야 되는 건데 의원직 걸고 안 할 거예요.
네.
지난번에 <laughs> 의원직 걸고 해도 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무기력하게 있는 거예요.
음.
그건 야당이 무기력할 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음. 네.
사실 저는 이번에 그 임대차 삼 법 통과가 됐을 때 저는 여기에서 명확하게 보여줬다고 봐요.
네. 네.
야당은 이 논란에 사실은 뭐 윤희숙 의원이 뭐, 뭐 무슨 뭐 발언을 했다는 둥 했지만 야당은 빠졌어요.
네.
그냥 통과되라. 그냥 우리는 어쩔 수 없다. 통과에 빠지면, 야당이 빠지면 국민적 정서적 어떠한 국민적 반감은 여당한테 직속, 직격, 직격탄을 맞게 돼요. 사실 지금 여, 야당 지지율이 올라가긴 했지만 여기에 중점은 국민과 야, 여당이 직접 소통을 한다, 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네.
야당은 지금 빠져 있어요.
음.
웬, 웬만한 논란에 그냥 쟤 잘못해, 우리는 어쩔 수 없어, 국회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지금 손을 들고 있는 상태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 그러면서도 지지율 올라가잖아요.
가만히
통합당은.
그건 사실은 가만히 있어야 올라가는 거예요.
있어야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은. 예.
지금 뭘, 뭘 못하는
그러니까 네.
예.
거예요.
네네.
사실은 지금 여, 야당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것 같겠지만 우리는 정확하게 이게 수권 정당으로서 모습, 모습이냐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그래서 지금 다음, 다음 선거나 다음 대통령 대선이나 이런 때 보면은 정당을 떠나가지고 새로운 사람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거든요.
네. 음.
제가 봤을 때는 야당에서 수권, 이건 수권 정당의 모습은 아니고 일단 빠지자.
음. 네.
조용히, 조용히 있어도 어차피 빠질 건 빠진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네. 네, 네.
예.
근데 인제 최근에 뭐 부산시장 사건도 있고 서울시장 관련한 사건도 있는데 지금의 지지율로 봤을 때 어떻게 될까요?
어떤 야당이?
야당이 이길 야 야당이 이길까요? 여당이 이길까요?
그것도 오십일 대 사십구 싸움이죠, 사실은.
아, 그런가요?
예.
어떠세요? 최영훈 전 비서는.
일방적인 건 없다고 봅니다.
일단 부산은 저는 안 된다고 보고요.
네. 아, 지금 여당이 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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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은 어, 아, 가능성이 없어요.
네. 가능성이 없다.
제가 봤을 때 없고, 서울은 모르겠어요.
네.
가능성이 분명히 상존하는다, 상존한다고 보는데 행정수도 이전 한번 공약 한번 해보시라고 하시죠.
음. 네.
서울 집값하고 행정수도 문제
<laughs> 예, 예, 예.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입장에서는 부동산과 검찰 갈등 등 한두 차례 태풍으로 곳곳에 누수가 생긴 모양새거든요. 어디부터 보수를 해야 될까요? 네, 두 분 다 각각 얘기해 주십시오.
저 이번에 노영민 실장과 김조원 민정수석 얘기를 보면서 너무 충격적이에요. 사실.
어떤 부분이요?
뭐 사실 제가 봤을 때 그건 거예요. 집 팔아라 했더니 내가 왜 파냐 하고 싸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둘의 어떠한 그 과거에 그, 그 민, 그 김조원, 그러니까 김조원 수석도 이력이 독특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예전에 그냥 행시 출신의 공무원이셨는데 감사원 있다가 예전에 그 사정비서관 하시면서 민, 문재인 비서실장과 인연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천십오 년에 민주당 혁신인가 이쪽에서 오셔가지고 노영민 의원에 대한 징계를 내렸던 분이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그런 과거에 아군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나오는 기사를 보면 되게 충격적이에요.
네. 네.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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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얘기로 하다가 그냥 싸우고 나는 그냥 못 나와, 못 하겠다.
네.
이게, 이게 무슨 저기 뭐, 뭐 행정관, 행정관급에서 나온 얘기가 아니라 수석하고 비서실장 얘기라니까요.
음.
이게 엄청 충격적이에요.
네.
뭘, 뭘 수습을 해요. 그냥 청와대에서 <laughs> 실장이랑 수석부터 잘하라고 하세요, 뭘.
보수할 수가 없다.
네. 아니, 아니, 실장 수석부터, 그러니까 핵심 코어부터 지금 고쳐야 되는데 딴 걸 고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지금.
<laughs> 아, 그 분들부터. 음. 그렇군요. 네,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인사가 난맥상을 보이면은 모든 정책이 효과적으로 작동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런데 지금 레임덕이라는 게 굉장히 우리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사소한 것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네. 맞아요.
김조원 민정수석이 오늘 수석보좌관 회의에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다섯 명 그 사의를 표명한 사람 중에서 유일하게 본인은 안 나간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뭐 본인이 뜻이 그렇게 강구하다라는 것을 뭐 간접적으로 얘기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대통령의 지도력에 상처를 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레임덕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이 사소한 것에서부터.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강력하게 본인의 지금까지의 그냥 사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정치하시려를 떠나서 이제 정말 국가적으로 국민을 위해서 어떤 정책을 해야 될지 또 어떤 사람을 써야 될지 심사숙고하시고 엄중하게 좀 이 상황을 바라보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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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요. 아무튼 이렇게 정치 얘기를 이렇게 여러 명이 모여서 하면 참 재밌죠. <laughs> 재밌는 것 같습니다.
날 새야죠 뭐. 날 새야 돼요.
날 세야 됩니까? 아무튼 지금까지 최고의 보좌관 고상진 전 보좌관, 최영호 전 비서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